5시 0분한시 1시간 했는데 우리 첫곡 들어왔을 때 거의 뭐 1시간 했네요 1시간 했네요 1시간 사실 원래 지금 저희 콜세곡 했거든요? 아니 아야 아니야 아니 뭘한 거고 그러면 세곡 했잖아 세곡 엄청, 엄청 높이네 앵콜 더불어 네곡이 있어요 .5곡? 알아 EDM <laughs> 보여 주세요. 그럼. 보여 주세요. 깜뽕으로 같이 아시니까. 네. 양현석 사장 미디엠 버전 아, <laughs> 진짜 보기 있는 건데. 네. 네. 보여 드릴게요. 네. 진짜 보기 거예요. <laughs> 창 <때창을> 준비됐어요? 아, <laughs> 네. 어, 그래? 이게 창 네. 준비됐다. 이게 제가 최근에 방송에서 한번 공개 했던 필살기인데 <laughs> 네. 여기서 공개하겠습니다. 기, 굉장히 그 <laughs>

야 같이 하니까 또 괜찮네. 같이 하니까 재밌네. 이 점호, 점호코, 한 곡은 육년 연습하고 컴백코 들려드렸고요. 자, 뭐라고요? 내어 듣고 싶다고.